마약을 명분으로 좌파 정권을 때려잡고 있는 트럼프, 우리나라 이재명 정권도 위험하다. 대표적으로 그 세 나라가 지금 이게 타겟이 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그 베네수엘라다. 전투기, 폭격기 타격이 그 옆에 베네수엘라 압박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선전포고는 없다. 우리는 바로 공개한다. 이미 미국 의회에도 통보를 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요, 콜롬비아가 지금 위험합니다. 실제 그 다음 베네수엘라 다음은 콜롬비아다. 지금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친미 정권인데 2022년에 좌파 구스타보 페트로 콜롬비아 대통령의 자산을 동결, 제재를 가해버렸다. 그래서 이게 페트로 대통령 보고 불법 마약 수장이다. 강하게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일촉즉발의 위기에 들어섰다. 그 다음에 또 한 나라 더 있죠. 바로 이게 브라질입니다. 그래가 이게 룰라가 잡으니까 미국이 관세를 뭐 40, 50% 관세 폭탄을 퍼붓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 반미 친중 정권이잖아요. 이재명 안 끌어내리면요, 우리나라도 이런 세 나라의 운명을 갈 수밖에 없다. 윤석열 대통령을 구출하고 이재명이 끌어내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